김종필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입니다. 아, 신문으로 세상 읽어주는 신문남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신문 이명환 기자, 또 치과의사 중에 가장 휴머니즘과 매력이 뛰어난 강민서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동의하시죠?
네.
<laughs> 겸양하고 있네.
네.
예. 아, 내일신문 창으로 세상을 한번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읽어드리는데요. 첫 번째 일부 순서는 이명환 기자가 김종필TV 시청 인상적인 일면 기사 삼 선 세 꼭지 갑니다. 여야 주류주자 부진 사월 보선 후 개편 본격화 전망. 이 전망 기사는 삼월 팔일자 이명환 기자가 일면에 올린 기사입니다. 두 번째는 삼월 구일자 박준규 기자가, 정치팀의 박준규 기자가 제목은 이렇습니다. 이해상충방지법 외면 LH 사태 불씨됐다. 요즘 뭐 세상을 지축을 흔들고 있는 LH 사태에 관한 예, 기사를 올렸습니다. 세 번째는 삼월 십일 산업팀 이재호 기자가 한국 주요국 중 수출 편중 가장 심해, 이 세 가지를 고른 이유와 내용을 이명환 기자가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네, 이명환입니다. 아, 일단 그 첫 번째 기사로 뽑아본 것이 어, 여야 주류주자 부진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게, 어, 이게 이제 삼월 팔일 날 출고한 기사인데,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선거운동일을 감안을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 날이 선거운동 마지막 날이 될 거예요. 삼월 구일 날 투표를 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 대선 일 년을 앞두고 여당과 야당, 정치권의 정, 어, 정계 질서 재편이 실제로 본격화돼가고 있다. 이 점을 지금 강조를 하면서 내놓은 기사인데, 큰 틀에서 보면 민주당의 경우에는 주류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어, 당대표를 지냈던 이낙연 전 대표, 지금은 이제, 어, 사칠 서울 부산 보궐선거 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시죠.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찌 보면 주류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어, 지금 근데 여론조사상으로는 여권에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게 이제 중앙선관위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그 내용에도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만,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당에서 주류 후보가 그렇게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야권으로 가보면 야권은 지금 여론조사상으로 보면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단연 앞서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그 뒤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 정작 제일 야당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힘 소속의 뭐 홍준표 전 지사라든가 뭐 이런 분들의 이름은 그 뒤쪽에 위치하는 이런 경향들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와 야를 본다면 제, 어, 주류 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집권 여당 혹은 제일 야당의 주류 주자들이 차기 대선 예비주자 경선에서는 예비주자 간의 어떤 여론조사 지금 흐름상에 있어서의 구도에서는 부진을 보이고 있다. 과연 이게 뭘 의미하고 있는가? 지금의 정치 질서가 크게 변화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런 측면이 있고요. 그 기점에 사월 서울시장 선거가 있다. 이제 이 서울시장 선거를 계기로 해서 야당이 지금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는 야당이 우위를 점하게 된다고 한다면 여권에서는 이게 이제 여권의 새로운 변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주도권을 야당에게 넘겨주게 되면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라도 여당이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기존의 주류를 구성하면서 주도권을 행사해, 행사해왔던 주류 세력들이 어떤 형태로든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거꾸로 또 사월 선거에서 여당이 승리를 한다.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제일 야당으로 주도권을 행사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어떤 형식으로든 재편해야만, 재편해야만 장 밖에 있는 뭐 윤석열, 안철수 그 국민의당 대표라든가 어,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과 새로 손을 잡는 구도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새로운 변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런 측면에서 어, 대선 일 년을 앞두고 여야 간의 어떤 질서의 재편이 본격화되는 시점에 있고, 그 가장 핵심적 위치에 사월 보궐선거가 있다라는 내용을 기사에 담았던 내용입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갑시다.
두 번째는 이해상충방지법 외면해서 엘지 사, 아, LH 사태 불씨가 됐다라는 삼월 팔일자 우리 정치팀의 박준규 기자가 일면에 출고를 한 기사인데요. 아, 지금 이제 LH 사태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뭐 정확하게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핵심을 보면 이렇습니다. 정부의 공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관계자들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신도시 계획, 이거를 뭐 앞서 알았든지 어쨌든지 신도시에 이 사람들이 투자를 했고 거기에서 막대한 이익을 챙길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런데 이게 시민사회단체, 그다음 민변 등이 이거를 폭로하면서 국민들에게 알려졌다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공공개발을 통한 어떤 주택 보급 정책, 이것 자체를 뒤흔드는 계기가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공공에 대한 신뢰도가 엄청나게 추락한 상황이 된 겁니다. 이제 이거를 주도적으로 추진해왔던 여권이 그 민심의 심판대 위에 올라간 게 된 거고요. 그 연동으로 당연히 여권의 정치인들, 차기 대선 주자들, 선거에 나선 후보들 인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상대적으로 그 반대편에 있는 야권은 인기가 올라갈, 상대적으로 대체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지금 그 흐름 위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 그 핵심적 요소가 이제 LH 사태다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데, 문제는 그렇다면 과연 이 LH 사태로 드러났던 이런 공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사, 공적인 업무 역할에서 사익을 추구하는 행위를 과연 막을 수 없었느냐, 우리는. 이런 일들이 처음 있었던 일은 아니거든요. 과거에도 꾸준히 있어 왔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걸 막아보자고 우리가 국회라든가 지방의회라든가 이 가운데에서 민주적 요소, 민주적 통제 장치를 강화하는 노력들을 계속 요구해왔고 만든다고 지금 해왔던 겁니다. 그 중에 한 연장선에 있었던 것이 우리가 이제 김영란법이라고 흔히 부르고 있는 부정청탁, 부정청탁 방지법이 있지요. 근데 이제 요거는 여러 가지 부정적 요소를 막을 수 있는 한 가지 장치에 불과하고, 가장 큰 틀에서 봤을 때 이해상충을 막자, 공적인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막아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이해상충 방지법인데, 이거는 이미 이천십삼 년부터 국회, 그러니까 십 년 전부터 이미 국회 안에서 논의가 여러 번 진행됐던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입법화해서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지방의원 등 선출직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또 다른 한 축으로는 고위공직자라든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공무를 담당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 포괄적으로 여기에 포괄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국회 안에서 진즉에 논의를 해서 법으로 갖고 있었다라면 적어도 우리가 삼 기 신도시를 만들기 전에 반드시 이 문제를 검토를 했을 거예요. 삼 기 신도시를 지정을 하기, 시정하기 전에 여기에 과연 공직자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땅이 있느냐 없느냐, 차명으로 뭔가를 갖고 있는 게 있느냐 없느냐 분명히 검토를 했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법적인 장치라든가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거를 실제로 유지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었다. 이런 지탄을 받고 있다는 건데, 결국은 여야가 이제 와서 이제 이거 다시 하겠다는 거예요. 삼월 달에 이제 다시 재추진하겠다는 건데 쉽지 않죠. 이게 뭐 여야가 여기에 동의를 얼마나 할지도 모르겠고, 또 정치적 사안이 워낙 크게 지금 결부돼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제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건 다시 제대로 추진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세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저 산업팀의 이재호 기자가 음, 삼월 십일 날 일면에 출고한 기사인데요. 우리나라가 주요국 중에 수출 편중이 가장 심하다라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아, 이 내용은 그 우리 이제 이재호 기자를 중심으로 산업팀이 지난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코트라에 의뢰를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기준 글로벌 수출 상위 열 개국의 수출 구조를 분석한 기사입니다. 근데 이제 이걸 쭉 살펴보면은 우리나라가 작년에 오천백이십오억 달러 정도를 수출을 했는데 이 가운데 중국으로 수출한 금액이 천삼백이십육억 달러, 그러니까 전체 수출액의 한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가장 큰 수출 대상국은 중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십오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이 미국이 십사 점 오 퍼센트, 칠백사십일억 달러. 그 다음이 삼 위가 어디냐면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그래서 이제 사백팔십오억 달러 이 정도 되고, 그 다음 순위가 홍콩인데 삼백칠억 달러 이런 정도 돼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고, 그래서 전체 다섯 개국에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비중이 한 육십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독일이라든가 미국, 프랑스, 중국 이런 나라들은 주요 다섯 개국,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은 어, 다섯 개국 본인들이 수출하는 나라의 주요 다섯 개국이 참여하는 수출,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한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해외로 수출하는 그 다섯 개국의 편중도가 굉장히 높다, 이런 평가인데, 여기에서 또 이 수출 품목 자체도 굉장히 편중돼 있다는 거예요. 반도체, 자동차, 석유 제품, 무선 통신기기, 선박 이렇게 다섯 개 품목이 전체 수출의 삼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크가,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할 수 있을 건데, 첫 번째는 요 분야에 대한 우리나라의 국제 경쟁력이 탁월하다, 이건 장점이겠죠. 두 번째는 이 단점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나라와 관련돼서 이 문제가 조금 더 그 예를 들면 수출 장벽이라든가 이게 생기고 나면 우리나라 수출 자체가 굉장히 막힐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편중된 측면들을 갖고 있다라면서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갖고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의존도라든가 이런 거를 낮추기 위한 뭔가의 대안, 조정 뭐 이런 게 좀 필요하다. 특히나 이제 지금은 어, 탄소 중립이라든가 뭐 이런 새로운 움직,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거를 좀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 깔끔하게 정리 잘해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일면 기사를 통해서 세상 읽어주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